네, 오늘 봉화에서 신선한 은어를 가져왔습니다. 뭐 손도 좋은 은어 보기 쉽지 않은데, 어우 좋아. 어우.
요거 네 개만 네개만 해도 네네네.
좋다. 오늘 봉화에서 신선한 은어를 가져왔습니다. 와, 힘 좋지. 어우, 손도 좋아. 아, 수박향이 가득하고 너무 너무 신선해. 잘 살려서 왔습니다. 이 재료로 구이든 조림이든 모든 요리가 다 맛있을 것 같아요. 야, 힘 너무 좋은데? 알았어, 알았어. 이제 만들어 볼까요? 일단 은어구이를 먼저 해볼 건데, 일단 일본 전통 방식으로 꼬챙이 가지고 한번 은어를 잡아보겠습니다. 좀 잔인할 수 있지만 맛있게 먹기 위해서. 머리를 손바닥 아래쪽으로 해주고 오른쪽 눈을 찌른 다음에 가마 쪽 되는 부분을 찌르고 등 쪽을 타고 뼈 위쪽으로 해서 찔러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은어가 헤엄치는 모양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 많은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과학적인 원리가 들어갑니다. 은어를 구울 때 되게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머리는 아게모노 같이 튀긴 것 같이, 몸은 야끼모노 구운 것 같이, 꼬리는 니모노 삶은 것 같이 구워야 돼요. 그런 굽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 방법을 꼭 필수적으로 꼬챙이에 꽂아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방법이에요. 쓸개 터트려야 돼.
가운데 뼈 있는 쪽으로 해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곳 대각선으로 질러야 돼요?
음, 음, 음.
약간 세워서 빠르게 일자로?
일자, 일 센티미터.
힘 좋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머리 아가미 사이 이 옆으로 해서 쓸개를 터트린 다음에 눌러주시면 쓸개가 나와요. 자, 보이시죠? 은어는 보통 한국에서는 내장을 제거하고 조리를 하는데, 원래 은어의 참맛은 내장에 있는 쓴맛입니다. 그냥 드시면 너무 쓰기 때문에 바늘을 찔러서 내장 쪽의 쓴맛을 저기 퍼뜨립니다. 은은한 쓴맛을 즐길 수 있는 거죠. 위치만 잘 보시고 찌르시면 이렇게 파란 쓸개가 나옵니다. 보통 은어의 먹이가 민물에 있는 이끼류인데, 그걸 먹다 보니까 몸에 수-, 그 수박향이 나기 때문에 아주 풍미가 아주 좋죠. 그래서 향도 좋고 풍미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우, 이렇게 해서 이제 구이를 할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좀 알려주고 싶지 않은 방법인데, 어, 은어를 구울 때 중요한 게 말씀드렸죠. 머리는 튀긴 것 같이, 몸은 구운 것 같이, 꼬리는 찐 것 같이. 그 포인트는 이 숯입니다. 숯을 앞쪽으로 한 다음에 일단 은어에 고운 소금을 골고루 잘 뿌려줍니다. 가장 두꺼운 머리 부분을 숯 앞쪽으로 향합니다. 이렇게 되면 강중약으로, 꼬리가 약이겠죠. 강중약 형태로 굽습니다. 이때 꼬리가 앞쪽으로 직선 방향으로 숯을 향해야지만 꼬리가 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은은하게 머리부터 몸통, 꼬리까지 잘 구워냅니다. 음, 향기 너무 좋은데요? 잘 구워진 은어를 어, 숯불 자루 위에 담고 훈연을 시킵니다. 이때 쓰는 나무는 아까 전에 구울 때 대나무 꼬챙이를 사용하는데 그거를 숯불에 넣어서 연기를 피웁니다. 아, 향이 너무 좋네요. 이렇게 완성된 은어구이, 은어조림. 자, 먹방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치. 얘는 머리 통째로. 뼈가 다 씹혀. 오, 다시 빼고. 음, 고소하고 살짝 부드럽고 뼈까지 다 씹을 수 있어. 짠짠짠짠 조림. 음? 은어 조림. 야, 생선 오래 씹지. 응? 쏙 빠지잖아. 얘를 밥 위에 딱 올려서, 음? 딱 싸가지고 한 입에. 음, 음. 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